예, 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간위의 집을 연출한 감독 임대웅입니다. 아, 저희 영화 어, 편하게 웃을 땐 소리 치셔도 되고 어, 슬플 때는 편하게 우셔도 됩니다. 예, 백 분 동안 편하게 그 즐기시고 가시면 재밌는 영화 한 편 보셨다고 생각 드실 겁니다. 비 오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, <laughs> 목소리가. 시간위의 집에서 미 역할을 맡은 김윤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, 이게 저희 오늘 첫 무대 인사거든요. 오늘 개봉하고 첫 무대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은 영화예요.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 하시면 많은 댓글과 응원 그리고 에스엔에스 많이들 하시잖아요. 예, 입소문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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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어이, 깜짝이야. 어, 진짜 크구나, 이거. 어, 예, 안녕하세요. 어, 시간 위의 집에서 최신부 역할을 맡은 투피엠의 옥택연입니다. 아, 어, 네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좋은 소문, 입소문 많이 퍼뜨려 주시고요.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시고요. 어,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또 다음 무대 인사에 왠지 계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지만, 어, 그런 분들과 함께 어, 나오시지 말고 보시는 분들에게, 예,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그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는데요. 지금 저희가 좌석표를 가지고 있어요. 여기서 호출되시는 분들 나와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부터 가나요? 아, 저는 디 십구 번이요. D가 어딨죠? D는 어디 있고 십구는, 아, 여기 나오시네요. 예, 나오셨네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예. 와, 정말 덕은, 예. 개못이라고.
저기 저는 씨 십삼 번?
덕개못, 덕개못. C의 십삼 번.
C의 십삼 번? 어, 어, 없다. <laughs>
나나나나, 나나. 예, 더.
B의 사 번. 어?
B의,
사? 사 번?
아, 아, 잠깐만요. C, C, 아, 예. 네.
음, 저는 에이치 십일 번이요.
여기 여기 십 번 C열 있어요.
에이치 십일 번, 십일 번이요.
에이치 에이치 십일 번, 에이치 십일 번이세요? 축하드립니다. 예, 예. 저보다는 더 잡으시는.
네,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네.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